한다니엘 장편소설 입체낭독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20. 둘째 인 심판 때 일어난 일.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장편소설을 입체낭독으로 방송합니다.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소설은 요한계시록 해석을 알기 쉽게 소설로 쓴 책입니다. 지금까지 공개하지 않았던 가장 정확한 계시록 해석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매주 수요일 낮 12시에 유튜브 방송이 나갑니다. 많은 시청 바랍니다. 널리 알려주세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이제 둘째 인 심판 때 일어난 일을 소개합니다. 지금 우리는 긴박한 때에 살고 있다. 종말에 사는 성도들은 때와 시기를 잘 분별해야 한다. 지금 우리는 요한계시록 시대에 살고 있다. 왜냐하면 2011년에 어린 양이 첫째 인을 떼셨고 계시록의 문을 활짝 열어주셨기 때문이다. 어린 양이 첫째 인을 떼셨을 때 등장한 계시록 6장 2절의 흰말을 탄 자 미카엘 천사장이 서울에 와 있고 큰 환난이 시작되었다. 이러한 소식은 온 세계가 놀랄 만한 빅 뉴스이다. 계시록 6장 3절에 보면 어린 양이 둘째 인을 떼신다고 한다. 둘째 생물이 오라고 말을 하고 있다. 어린 양이 둘째 인을 언제 뗄 것인가? 붉은 말은 무엇이며 붉은 말을 탄 자는 누구일까? 둘째 인 심판 때에는 어떤 재앙이 임할까? 계시록 연구팀에서 알려주는 답을 들어보기로 한다. 이제 둘째 인 심판 때 일어난 일을 소개합니다. 피터가 말문을 열었다.
우리가 이렇게 일주일에 한 번씩 모이고 있는데 일주일이 엄청나게 빨리 다가오지요.
시간이란 사람에 따라 다르지 않을까요?
할 일 없이 보내는 사람은 길게 느껴지고 바쁘게 지나는 사람은 빠르게 느껴진다고 생각해요.
저는 한 주간 동안 우리가 받은 계시록 소설을 널리 전하고 있는데요. 시간 가는 줄 몰랐어요.
데이비드가 물었다.
잘하셨어요. 아마도 계시록에서 가장 중요한 말씀이 있다면 계시록 6장 1절에서 2절일 겁니다.
실제로 어린 양이 첫째 인을 떼셨다. 그래서 흰 말탄 자 미카엘 천사장이 한국에 나타났다. 얼마나 중요한 메시지입니까? 제가 요한계시록 문이 열렸다고 크게 외쳐도 듣는 사람들은 모두가 덤덤합니다. 왜 그럴까요?
에스더가 말했다.
지금까지 나온 모든 계시록 해석이 모두 다 맞지 않으니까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해석도 맞지 않는 해석일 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지요. 그러한 선입견 때문 아닐까요?
저도 그렇게 느꼈어요. 생각해 보세요. 흰 말을 탄 자는 미카엘 천사장이다. 흰 말은 미카엘이 타고 다니는 말이다. 가장 정확한 해석을 전해도 분별을 못하고 있어요. 안타까워요.
맞아요. 우리는 씨를 뿌리고 복음을 전하기만 하면 됩니다. 성령께서 듣는 귀를 열어주셔야 깨닫게 되니까요. 우리는 단지 계시록을 통한 복음을 전하고 주님께 맡기기만 하면 됩니다.
이때 피터가 말하였다.
맞아요. 우리는 말씀을 전할 때 주님께 맡기고 기도하면 됩니다. 자, 그럼 계시록 6장 3절 말씀을 함께 볼까요? 제가 봉독합니다. 둘째 인을 떼실 때에 내가 들으니 둘째 생물이 말하되 오라 하더니입니다. 여기에서 어린 양이 둘째 인을 떼셨다는 말씀입니다. 그러니까 어린 양이 둘째 인 재앙이 들어있는 두루마리 봉투를 열었다는 말입니다.
피터님, 어린 양이 둘째인 봉투를 열 때에 어린 양 앞에 누가 있었지요?
매우 어려운 질문인데요. 데이비드님이 말씀해 주세요.
네, 둘째 봉투를 열 때 어린 양 앞에는 네 분의 원로 장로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아브라함, 에녹, 엘리야, 모세 네 분 장로님 말씀이겠지요.
그래요. 여기에 나오는 생물이란 원로 장로를 뜻합니다. 그럼 둘째 생물이란 누구를 말하지요?
제 생각에는 둘째 생물이란 에녹 장로 아닐까요?
맞아요. 원로 장로 네 분에게도 등급이 있지요. 첫째는 아브라함 장로이고 둘째는 에녹 장로입니다. 둘째 생물, 에녹 장로가 오라하고 불렀을 때 붉은 말을 탄 자를 불렀어요. 주리엘님, 계시록 6장 4절 말씀을 봉독해 주세요.
네, 계시록 6장 4절 말씀.
붉은 다른 말이 나오더라. 그 탄자가 허락을 받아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 또 큰 칼을 받았더라입니다.
여기에서 붉은 다른 말이란 무엇일까요?
요한이 말하였다.
제 생각에는 천사들 모두가 말을 타고 다니는데 그 중에 붉은 말을 보았다는 뜻이겠죠.
둘째 생물, 에녹 장로가 천국으로 오라고 부를 때 등장한 붉은 말 탄 자는 누구일까요?
붉은 말을 탄 자라 어려운데요. 힌트를 주시겠어요?
힌트를 드립니다. 붉은 말을 탄 자는 일곱 천사장 중에 한 천사이다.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얼굴을 지니고 있는 천사이다. 여자 천사장이다. 누구일까요?
가브리엘 천사장이겠지요. 저는 가브리엘 천사장이 여자 천사인 것을 처음 알았네요. 저는 가브리엘을 좋아해요.
어떤 신학자는 천사라는 단어의 품사는 남성 명사이기 때문에 모든 천사는 남자 천사만 있다는데요. 아니겠지요.
피터가 말하였다.
당연하지요. 붉은 말을 탄 자는 가브리엘 천사장입니다. 데이비드님, 여기에서 그 탄 자가 허락을 받아 라는 말은 무슨 뜻이지요?
제가 대답해 볼게요. 가브리엘 천사장은 하나님 보좌 바로 앞에서 항상 하나님을 섬기며 서 있는데요. 가브리엘을 한국으로 떠나 보내야 하므로 하나님의 허락을 받아야 한다는 말입니다.
맞는 말씀이네요. 여기에서 둘째인 심판 내용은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라고 했어요.
이때 에스더가 물었다.
피터님, 그럼 어린 양이 둘째인을 떼었을 때가 언제인가요?
어린 양이 둘째 인을 떼시자마자 붉은 말을 탄 가브리엘이 한국에 온 때는 2014년 2월 18일이었어요.
그럼 2014년 2월 18일에 둘째인이 시작되었다면 장차 둘째인 심판은 언제 끝나게 될까요?
이때 데이비드가 말하였다.
제가 말씀드리죠. 둘째 인 심판은 2014년 2월에 시작하여 현재까지도 계속되고 있어요.
첫째인 심판 기간은 2년 10개월인데요. 그러나 둘째인 심판 기간이 시작하여 8년이 지났네요. 둘째인 심판 기간은 너무 길어 보여요. 데이비드님, 둘째인 심판이 언제 끝나요?
하늘의 비밀이므로 아무도 모릅니다.
피터가 말하였다.
자, 둘째 인 심판 내용이 무엇일까요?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하고라고 했어요.
화평을 제하여 버렸으니까 평화가 없다면 사납고 싸우는 일이 생기고 불평이 생기고 나라 간의 분쟁이 생기는 그런 상태이겠지요?
저도 한 말씀 드릴게요. 둘째 인 재앙 때에는 화평을 제하여 버리니까 가정 불화가 생겨 이혼이 많아지고 폭행과 살인과 테러와 방화와 각종 사고가 나고 국가 간의 갈등과 전쟁이 일어나는 그러한 때로 생각이 됩니다.
저도 같은 생각입니다. 데이비드님, 그럼 지금이 둘째인 시대인가요?
맞아요. 우리가 지금 둘째인 시대에 살고 있어요.
피터가 말하였다.
데이비드님, 계시록 6장 4절에서 붉은 말을 탄 자가 또 큰 칼을 받았더라는 말은 무슨 뜻이지요?
어린 양으로부터 가브리엘 천사장에게 큰 칼을 주신 것은 가브리엘이 칼을 휘둘러 화평을 제하게 하고 죽이는 일이 생기게 한다는 뜻입니다.
이어서 피터가 말하였다.
여러분에게 물어봅니다. 2014년 2월부터 오늘 날까지 둘째인 심판 기간 중에 무슨 재앙이 일어났지요?
제 생각으로는 2014년도에 세월호 사건, 그리고 효사랑 요양병원 화재 사건이 생각이 나네요.
저기 2015년에 메르스 전염병 확산이 있었고 박근혜 대통령 탄핵도 둘째인 심판 아닐까요?
제가 생각하기로는 2018년인가 드루킹 댓글 조작 사건, 그리고 연예계의 미투 사건이 생겨 크게 사회 문제로 떠올랐었지요.
다들 잘 말씀해 주셨어요. 여러분이 아시는 대로 2020년에 생긴 코로나19 전염병 발생, 아프가니스탄 내전, 그리고 서해 공무원 피격 사건 또 러시아와 우크라이나 전쟁도 둘째인 재앙에 들어가지요.
맞아요. 여러분이 말한 여러 가지 사건 사고를 보면 모두 다 둘째인 심판에 해당합니다.
피터가 말하였다.
오늘 여기에 둘째 인이 떼어졌을 때에 붉은 말을 타고 한국에 온 가브리엘 천사장이 여기에 와 있는데요. 데이비드님, 가브리엘에게 몇 가지 질문을 해도 될까요? 제가 가브리엘 천사장에게 먼저 질문을 드립니다. 둘째 인이 떼어졌을 때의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받아 가지고 온 메시지가 있을까요?
곁에 있는 가브리엘이 말해줍니다. 가브리엘이 한국에 올 때 예수 그리스도께로부터 두 가지 메시지를 받아 가지고 왔다고 해요.
하나는 사도행전 1장 8절 말씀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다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지상명령을 하셨어요. 가브리엘이 천국에서 올 때에 그리스도께서 가브리엘에게 하신 말씀은 하나님께서 원하신 대로 이제는 땅 끝까지 복음이 다 전파되었다고 말씀하셨다고 합니다. 둘째로 앞으로 셋째인 심판 때로부터 몇째인이 언제 떼어진다는 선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반드시 가브리엘 천사장을 통해서 말씀하실 것이라고 합니다.
네, 매우 중요한 메시지를 가지고 오셨군요. 지금까지 수많은 사람들이 주님의 지상 명령에 따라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왔는데 정말로 희소식입니다.
그렇다면 이제부터는 지상 명령을 지키지 않아도 되겠군요. 중국의 고산지대 또는 생명을 내걸고 이슬람권에서 복음을 전하지 않아도 된다는 뜻이군요.
데이비드님, 어떤 목사는 벌써 여섯째 인이 떼어졌다고 말하고 있는데 그분 나름대로 성령의 음성을 듣고 말했다고 주장하지만 맞지 않는군요. 큰 환난이 몇째 인이 떼어졌다라는 전체 진행은 앞으로 하나님께서 가브리엘 천사장을 통해 진행하겠군요.
맞아요. 어린 양께서 반드시 가브리엘 천사장을 통해 큰 환난의 진행 상황을 말씀할 겁니다.
네, 잘 알겠습니다.
이때 에스더가 말하였다.
데이비드님, 가브리엘에게 계시록 이후에 다른 질문을 하려고 합니다. 창세기 18장 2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장막 문에 앉았다가 지나가는 사람 3명을 맞이하게 됩니다. 이 세 사람은 누구이었나요?
세 사람은 세 천사이었어요. 가브리엘과 라파엘 두 천사장과 인가진 마리아의 천사이었고 셋이서 아브라함에게 나타났었어요.
창세기 18장 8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대접한 음식을 세 천사가 먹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영적인 존재인 천사들이 음식을 먹을 수 있었습니까?
네, 음식을 먹을 수 있어요. 음식을 먹으면 소화기관이 작동하지 않으므로 음식이 분해되어 사라져요.
창세기 19장 1절에 보면 두 천사가 소돔을 멸하기 위해 갔었는데 이때 소돔 땅에 간 두 천사는 누구이었나요?
가브리엘과 라파엘 두 천사장이 갔었어요.
절세 미녀의 가브리엘 천사와 최고의 미남 라파엘 두 천사가 소돔에 갔을 때 사람 몸으로 변신하여 갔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창세기 19장 4절에 보면 소돔성 많은 사람들이 남녀노소 할 것 없이 롯의 집에 모여들었는데 이때 모인 인원이 몇 명이나 되었나요?
약 500명 정도 되었습니다.
창세기 19장 5절에 보면 어떤 젊은 사람들이 롯의 집에서 우리가 그를 상관하리라고 소리쳤는데 그들이 함께 간 미남인 라파엘 천사장을 내놓으라고 말한 것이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절세의 미를 지닌 가브리엘은 안중에 없고 라파엘을 원했어요.
당시 모인 무리들 중에 라파엘 천사장을 내놓으라고 말한 사람들은 동성애자들이었나요?
네, 그렇습니다. 당시에도 동성애가 성행했어요.
가브리엘 천사장은 일곱 천사장 중에 두 번째 천사장이고 여자 모습의 천사장이다. 가브리엘의 이미지는 엘리자베스 테일러와 유사하지만 그 배우보다 월등하게 더 아름답게 생긴 천사이다. 이 세상이나 천국을 통틀어 가브리엘 천사장은 가장 뛰어난 미모를 지니고 있다. 가브리엘 천사장은 천국에서 항상 하나님 바로 앞에 서 있는 천사이고 하나님의 총애를 받고 있는 천사이다. 어린 양이 2014년 2월 18일에 둘째 인을 떼셨을 때 가브리엘은 날개에 달린 붉은 말을 타고 한국에 왔다. 이로 인하여 우리는 현재 둘째 인 시대에 살고 있다. 둘째 인 재앙 때에는 땅에서 화평을 제하여 버리며 서로 죽이게 함으로 가정불화가 생겨 이혼이 많아지고 폭행과 살인과 테러와 방화와 각종 사고가 나고 국가 간의 갈등과 전쟁이 일어나고 있다. 다음 시간을 예고합니다. 다음에는 셋째 인과 넷째 인 심판 때 일어날 일을 소개합니다. 이 시간에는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장편소설 낭독을 통하여 그동안 감추어둔 요한계시록의 비밀을 풀어드립니다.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장편소설은 요한계시록 해석을 재미난 소설로 쓴 책입니다. 어메이징 요한계시록 장편소설 입체낭독은 일주일에 한 번 매주 수요일 12시에 유튜브 방송이 나갑니다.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잊지 마시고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만나요.